안녕하세요. 오늘은 벌써 트랙스를 탄 지 3000km를 탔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도 디자인은 굉장히 이쁜데 3000km를 타면서 어땠는지 그런 부분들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야간에 조명 같은 경우는 아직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빛도 환해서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시안성이 너무 좋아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유 같은 경우에는 보통 5만원 정도를 넣는데 5만원을 넣으면 발컨을 하지 않아도 한 450 정도를 타는 것 같아요. 400에서 450 정도. 그래서 어떤 분 영상 보니까 프랭코에서 넣으시면 7만원 가까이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렇게 넣기는 보통은 힘들고 한 5만원 그리고 6만원 선 그렇게 넣으시면 가득 차는 정도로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넣으면 주중에 출퇴근하고 주말에 마실 이제 교회 같은 데 나갔다 오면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capless 뚜껑이 없어서 주유를 하고 나면 뚜껑을 닫을 필요가 없는 것도 굉장히 생각보다 편리합니다.
춥다 추워.
그리고 시동 같은 건 당연히 잘 걸리고 두말하면 잔소리겠죠.
우브?
그 다음에 요즘에 날이 추운데 히팅 시스템, 열선, 시트랑 핸들 그렇게 들어간 거 굉장히 좋고요.
시트2? 오. 깨리스마이 겐지 겐지 겐지.
그 다음에 디자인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라이트 디자인도 너무 좋고 약간 이렇게 LED 면발광 들어간 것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멋있습니다. 그리고 휠도 이뻐요. 블랙 하이 글로시 휠인데 18인치고 좋습니다. 그리고 휠, 그 뭐라 그러죠? 휠하우스가 좀 커서 더 인치가 큰 것도 들어갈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아마 이제 코너 이렇게 돌릴 때 간섭이 생겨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쁩니다.
네, 디자인은 진짜 최고예요. 그리고 후미등 보시면 이제 면발광, 네, 이렇게 들어가는 거, 브레이크 등. 요것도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자꾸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시안성도 좋고, 네, 환하니 잘 보입니다. 아주 진해요. 네, 뒷모습이고,
옆 라인 따라서 앞모습, 네, 휠하고 앞모습 라이트, 전면부, bowtie, 쉐보레 bowtie까지 괜찮죠? 그리고 실내 들어오시면은 이 노란색 불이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. 이거를 LED로 dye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
가봅시다.
그리고 외부에서보다 실내에서는 소음이 확실히 적습니다. 네, 굉장히 정숙해지고요.
바람이 엄청 불어.
그리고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요즘 날씨가 좀 춥죠, 겨울에.
일단은요,
근데
가봅시다.
그 열선 시트가 있거든요. 그 히팅 시스템이 굉장히 빨리 따뜻해집니다. 그리고 좀 뜨거울 정도예요. 그리고 히터도 굉장히 빨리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. 뭐 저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차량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그런 게 빠른 것 같아요. 데워지는 속도나 이런 게. 네, 이 부분은 이제 어떤지 한번 다른 분들의 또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말이 많았던 승차감 부분 말씀드리면 일단 운전석이랑 조수석은 승차감이 굉장히 우수합니다. 다만 뒷좌석에 앉으시면 조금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.
오늘은 트랙스 연비 찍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시내 주행을 많이 해갖고 연비가 지금 거의 9? 15 요 사이인데 지금 보시면은 시속 60이고요. RPM이 1500, 2000 일대 연비를 한번 보세요.
제가 주행을 하면서 느낀 거는 RPM이 1500, 2000일 때가 좀 안정적인 건데 보통은 그냥 달리실 때 보면 2000 정도에서 연비가 한 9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순간 연비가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1500, 2000이 보통인데도 9 정도라서 시내 주행을 많이 하시다 보면 연비가 조금 떨어지는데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까지 꾹꾹 안 밟으면
다만 이제 고속주행으로 가시게 되면 이제 가벼운 차체의 느낌과는 다르게 조금 더 항속주행도 잘 나가는 편이고요.
괜찮아요.
다만 이제 변속기가 6단밖에 없기 때문에 그 6단에서 오는 변속기의 약간 한계? 그런 게 좀 느껴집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요즘에 7단 뭐 이렇게 이상도 많이 있잖아요. 9단짜리도 있고. 그래서 6단이라는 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긴 해요. 그런데 시내 주행을 많이 하다 보면 연비는 뭐 9에서 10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잘 이제 되게 천천히 운전하시는 분들이 뭐 한 13, 15 나오시는 것 같고, 고속주행으로 넘어가야 이제 15 이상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하면 또
그리고 핸들링 부분, 고속 핸들링 부분은 굉장히 준수합니다. 좀 감탄을 할 때가 있어요. 좀 빠른 속도로 돌아나가도 차체의 흔들림이 거의 없고 밀리는 느낌도 거의 안 들고, 네, 그런 것들이 좀 다른 같은 사이즈의 차에 비해서 좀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다, 그렇게 보여지는 편입니다.
연비는 네, 9에서 15.8 사이고요. 계기판은 뭐 요 정도. 네, 조용하죠.
거의 시내 주행 위주로 한 것 치고는 연비가 꽤 잘 나온 편입니다.
벌써 3241km 탔네요. 3241km 탔고, 네, 조용합니다. 주행 소음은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네, 조용하긴 하거든요. 진동이랑 실내 소음 뭐 이런 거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규정 속도 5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우와, 라이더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.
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 장치가 생각보다 잘 관여를 합니다.
깜짝 놀랐네.
그래서 깜빡이를 안 넣으시면 이렇게 차선을 못 넘어가게 이렇게 지지를 해주거든요. 그래서 안전운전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.
오토 홀드 완전 개편합니다. 오토 홀드 완전 짱 편해요. 기가 막혀요. 그리고 요번에 가족여행 갔다 오면서 느낀 건데 승용차보다 확실히 짐이 많이 실립니다. 네, 그 부분 좋았고요. 그리고 공간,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좀 편하게 갔다 왔습니다.
안 보인다. 이렇게도 안 보이나?
이상으로 트랙스를 타면서 느꼈던 이런저런 얘기들을 한번 들려봐 드렸습니다. 네, 확실히 장점이 많은 차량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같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핸들이 락이 걸린 모습입니다. 네, 단단하게 안 움직이는데 네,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근데 뭐 다른 차들도 네, 락이 걸리기도 하니깐요. 그 다음에 오늘 이렇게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또 다른 문제점이나 뭐 나중에 정비하면서 느끼는 점들, 그런 부분들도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요. 나중에도 영상 올라오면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
잘 타봐. 예? 응. 타.